놓고 줬어요. 마이크만 크게 해줘. 음악은 줄이고 마이크 안 나와. 마이크를 크게 해주라고. 음악은 꺼도 돼. 음악은 죽여버려.
그대 없는 세상에서 혼자 숨쉬는 것도 이 아픈 가슴이 세상에 눈 감아도 남을 그대 그리움에 상처가 너무 아프고 아팠어. 채 피우지 못한 우리 사랑의 꽃봉오리 떨구어버린 이 세상에 눈물로 애원해도 대답 없는 저 하늘에 엎드려 오늘도 비오나니 하늘이시여 오 하늘이시여 일생에 못다 핀 우리 사랑의 꽃이 다음 세상에 다시 또 다시 만나 활짝 피우게 해주소서.
아, 음악 소리보다 말소리가 크니까 돌아버리겠네.
채 피우지 못한 우리 사랑의 꽃봉오리 떨구어버린 이 세상에 눈물로 애원해도 대답 없는 저 하늘에 엎드려 오늘도 비오나니 하늘이시여 오 하늘이시여 일생에 못다 핀 우리 사랑의 꽃이 다음 세상에 다시 또 다시 만나 활짝 피우게 해주소서. 하늘이시여 오 하늘이시여, 일생에 못다 핀 우리 사랑의 꽃을 다음 세상에 다시 또 다시 만나 활짝 피우게 해주소서. 활짝 피우게 해주소서.
아, 어떻게 잘해요? 아, 물 좀 마시고요. 쬐깐하게 하니까 더 힘드네. 물 좀 줘봐, 임마. 아우, 달산이 오빠는 왜 아직까지도 벗고 다녀 지랄하고. 제가요 오늘 밥 먹으면서 그랬거든. 아우, 달산이 오빠요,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몰랐는데 남자 등짝이 참 섹시하더라고. 예, 처음 느꼈다고 그랬더니 저 새끼 저렇게 벗고 다니네. 계속 보라고. 아, 진짜 섹시하지 않아요? 예? 난 또 등짝이 저렇게 섹시한 것도 처음 느끼네. 예? 이제 입어요 벌써? 아, 왜 눈요기 좀 시켜주지? <laughs> 아니, 아이고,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여기 자꾸 신고가 들어가서 그러는데 여기 오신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우리 시끄럽다고 신고한 사람 있잖아요. 지금 있잖아, 핸드폰을 들어. 그래갖고 있잖아요. 구청에다 전화해야 돼요? 어디다 전화해야 돼? 전화해갖고 제발 행사 좀 제대로 할 수 있게 해달라고 좀 전화 좀 해봐. 이렇게 뻔히 쳐다보지 말고. 왜 할 수가 없잖아. 지금 할 수가 없어. 예? <laughs> 예? 아니, 여기 다 보면은 각설이 보려고 이렇게 다 그냥 턱받치고 있는데 뭘 보여줄 수가 없잖아요. 소리를 쬐까맣게 하니까. 예? 왜냐면 이제 우리가 이제 막 이제 서서 이렇게 막 흥분을 시켜야 되거든. 예? 그래야지 잔잔한 것만 하면 우울해 뒤져, 우울해서. 그렇잖아요. 예? 아니, 음악 소리 이렇게 저기가 더 크네. 저기를 신고해야 되겠네. <laughs> 네, 터미널 한번 가자. 아, 이거는 될 수 있을란가? 음악을 쬐까맣게 해서. 예. 일단 줘봐요. 아, 전화 좀 해줘요. 행사하게. 예? 아, 요강 갖다 놔. 누가 보면 내가 요강 쇼하는 줄 알잖아요.
구석버스 착착 넘어 외로운 소녀 울고 있네. 가지 말라고 곁에 있어 달라고 애원하며 듣는 기억 없이 서울로 가니 머심애가 너무 야속해. 차창을 두드리며 우네. 땅바닥에 주저앉아 우네. 터미널엔 비가 오네. 밤도 깊은 터미널에 외로운 남자 울고 있네. 그때 그 시절 옛사랑을 찾아서 이 거리를 다시 왔던가. 우릴 지며 떠나야 했던 그 세월이 너무 길었나. 밤거리를 헤매이며 우네. 옛사랑이 그리워서 우네. 터미널엔 비가 오네. 변했을까 예쁘던 얼굴, 내 이름도 이젠 잊었을까. 돌아가는 막차 타고 우네. 옛 추억을 생각하며 우네. 터미널엔 비가 오네.
아, 세상에 보니까 세상에 어디서 이렇게 다들 떼거지로 어머나 내 가요. <laughs> 어머, 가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에. 이렇게라도 들어오면 뭐 안 팔아도 되는데. <laughs> <laughs> 네? 참, 이 시간이 피크타임 같은데 참 걱정스럽네. 아, 좀 답답하지 않으세요? 여기 계신 분들? 예? 답답하죠? 좋아요? 그래도 괜찮아요? 이렇게 쬐깐하게 해도? 알았어요. 뭐 어찌되었든 뭐 열심히 할게요. 아, 미녀들 한번 할까? 네. 저거 줘봐요. 장구 좀 줘봐, 나. 아니, 아야, 장구 줘봐. 장구 줘봐. 그래도 할 건 해야지. 응, 그렇지. 아유, 할 건 해야지. 아니, 이거 말고. 아, 사인이 안 맞았구나. 내 장구 있어요. 저는 약간 신기가 있어갖고 저런 거 큰 거 치면은 신 받아야 돼. 그래서 저기 뭐야, 신이 모르게 좀 작은 걸로 해야 돼요. 갖고 와. <laughs> 갖고 와. 아유, 아우, 이게요. 그 시기가 짧으니까 접어지지도 않아요. 잘. 저기 신 망고강산하고 꽃타령하고 한번 넣어놓고, 아, 장구 좀 얼른 줘봐요. 장구를 얼른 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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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쪼여줘, 쪼여줘. 그렇지, 그렇지. 정성껏 해, 정성껏 해. 응? 네. 응? 천천히 해. 뭐 이렇게 그냥 땀을 삘삘 흘리면서 이렇게 해. 괜찮아. 보는 사람이 저기 답답해 뒤지지. 나는 괜찮아. <laughs> 허이! 누가 허이 그랬어요. <laughs> Thank you.
노새 젊어서 놀아 늙어지면은 못 노나니 화물아 십일홍이요 달고 차면 기운하니 인생은 일장춘몽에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한 잔 받으시오 이 술 한 잔을 받으시오.
에코 좀 빼요.
첫 잔은 불러주요 둘째 잔은 생주라 석잔을 다시 벌어나니 만수무가 하옵소서.
아이고 엄마 건강하시라고 눈에 쏙 들어오네. 예. 예, 어머 어머 세상에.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세상에 딸이요? <laughs> 네? 아이고 엄마 건강하세요. 예, 앞으로 한 50년만 더 살아. 어떻게 한다고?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내 건축가를 잘못해.
석잔을 다시
내가 안아줄 줄 알았지. 나는 남자는 안 안아. <laughs> 아이고, 아 그래요? 어머 감사해요 세상에. 감사해요. 예. 엄마 건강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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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우리는 신기가 있어갖고 내가 안아주잖아. 한 50년 더 살아. 건강하게.
석잔을 다시
건나 간다. <laughs> 건강하세요. 장구지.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났다요. 내가 설장구가 없네 이런 진짜. 예, 설장구가 없네. 그냥 이거 갖고 해야 되겠다. 네? 어이씨고 괜찮아 괜찮아. 어머나. 아 그냥 누가 그냥 설장구를 박살을 내놔가지고 그냥. 술을 마시면 곱게 먹어야 되는데 왜 남의 장구를 부시고 지랄이요. <laughs>
만고강산 유람월제 삼신사이거든면요 죽장 짓고 북벌시로 동네 사면을 찾아갈 때 서산에 해는 뜨고 월출 동령 달이 뜨니 어와 어님 내야 우리는 어디 갔나. 좋다 어하 좋다 우리님을 찾아가자. 얼쑤 좋다. 만고강산 유람월제 만화정목이면요 경풍령을 가닥시를 단발령들 너무 힘들었어. 저 산은 저 봉이요 우는 간장 백골인데 어화 어디내야 우리 님은 어디 갔나. 어화 좋다 어화 좋다 우리 님을 찾아가자.
얼씨구? 아, 원래 미녀는 소리를 크게 해야 돼. 멋있는데.
얼쑤 만고강사 유람할제 낙락장송을 띵매녀 백별폭포 선경시로 낙산상을 찾아갈제 도화에 춘광춘생 만나화장꽃수피니 어와 어디내야 우리 님은 어디 갔나. 어화 좋다 어화 좋다 우리 님을 찾아가자.
가자. 가자고!
얼씨구 좋다. 아하 꽃 사세요 꽃을 사세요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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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꽃바구니 둘러매가 꽃 팔러 나와서 붉은 꽃 파란 꽃 노랗도록 하얀 꽃 남색 자색의 연분홍 울긋불긋 빛난 꽃 아롱다롱의 고운 꽃 꽃 사시오 꽃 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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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봉울봉울 맺힌 꽃 승얼승얼 달리고 방실방실 웃는 꽃 활짝 피었네 다 핀 꽃 벌모아 노래한 꽃나비 앉아 춤추고 꽃 사시오 꽃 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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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꽃 사시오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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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꽃바구니 둘러매가 꽃 팔러 나와서 붉은 붉은 꽃 파란 꽃 노랗고도 하얀 꽃 남색 자색의 연분홍 울긋불긋 빛난 꽃 아름다움의 고운 꽃 꽃 사시오 꽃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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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봉울봉울 맺힌 꽃 승얼승얼 달린 꽃 방실방실 웃는 꽃 활짝 피었네 단피꽃 벌 모아 노래한 꽃 나비 앉아 춤출 꽃 꽃 사시오 꽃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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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꽃 사시오 꽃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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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이송이 저송이 다 꽃송이 향기가 풍겨 나온다. 이꽃 저꽃 저꽃 이꽃 해땅과 노란 꽃 난초지초 맹가 대저 작양목단의 장미와 꽃 사시오 꽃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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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아, 나 암만 해도 오래 못 살 것 같아. 아, 숨이 차가지고. 아이, 쉬울 것 같잖아요. 음악을 작게 한 게 더 힘들어. 어머나, 아우, 감사해요, 감사해요. 아, 옆 팔아서 뭐 하겠노. 아, 감사합니다. 예. 아유, 나 어디다 쥐 던졌나. 아니, 보면은요, 우리 각설이 하는 사람들은 보면은 다 명이 짧아요. 예? 왜 짧은지 알아요? 여기 이렇게 다 이렇게 여기 많이 이렇게 계신 분들 있잖아요. 이 쳐다보는 이 눈이 있잖아. 레이저를 쏴가지고 저것이 잘하나 못하나 레이저를 쏘니까 레이저에 맞아 뒤져요. 예? 좀 잘하라고 좀 박수 좀 쳐주고, 예? 그럼 좀 좋냐고. 아, 그 레이저에 막지, 숨 차지. 예? 나 암만 해도 내가 엄마보다 먼저 갈 것 같아. 예? 나 가기 전에, 아니, 안 되지요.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사람의 운명은 어쩔 수가 없어. 정해지질 않아갖고 내가 언제 갈지 어떻게 알아. 예? 그러니까는 이 각설이 마당에 오잖아요. 그러면 이 각설이들이 엿을 팠다거나 뭐 물건 팔고 이러면은 그냥 사줘, 사줘. 예? 그래봐야 15,000원밖에 더 했냐고. 15,000원 안 쓸려다가 스트레스 받아 뒤져. 예? 저 아니요. 요것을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아이고 침도 치네 진짜. 예? 요걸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이러잖아. 큰일 나. 스트레스가 최고 안 좋아요. 예? 술 담배가 안 좋다 그러지? 아니요. 스트레스가 제일 안 좋아. 내 스트레스 받아봐서 알아요. 예? 내가 시집을 4번 갔다 왔는데 있잖아요. 아, 이 새끼들 이게 왜 밥만 4번 달라 그래가지고 내가 스트레스 받아, 스트레스 받아. 차라리 죽걸. 예? 그래갖고 내가 지병만 내가 잔뜩 갖고 있잖아. 그냥 차라리 그때 아가 못 알아듣지? <laughs> 아니 말해놓고 깜짝 놀랐네. 애기가 있었네 여기. 예? 어떻게 좀 괜찮아요? 난 답답하실까봐. 예. 아, 내일 지갑 갖고 올 거예요?
네, 아니 아까 이거 사다 보니까.
예. 아니 그러니까 오늘은 첫날이니까 다들 모르시잖아요. 내일은 나오실 때 농협을 다 들렸다 와 제발. <laughs> 예? 아니 이게 청주처럼 이렇게 저기 한데 처음 봐, 처음 봐. 예? 알았지? 근데 오빠는 어디서 와서 오빠 맨날 와. <laughs> 예? 아니 거의 보면은 여자들이 웃을 때 막 이러면서 웃잖아요. 혹시 여자요? <laughs> 예? 아, 막 박수 치면서 웃네. 응? 아, 세상에. 아, 이 타이밍에 딱 연맥해야 되는데. 아까 엿이랑 뭐 물건 사신 분 계세요? 예? 다 사셨어요? 그럼 집에 가도 돼요. <laughs> 집에 가도 돼. 예? 요거 하나 더 하고, 요거 하나 더 하고, 요거 더 하고 있잖아요. 제가 엿을 팔 건데 안 사줄 사람은 그냥 가도 돼. 가서 그 총 갖고 와. 16발짜리 내가 넣어놓은 거 있어. 총알 갖고 와. 내 총은 내가 배운 적이 없어요. 예? 그냥 <laughs> 쏴대도 한 명은 보내네. <laughs>
사랑으로 비에 젖은 이 밤을 헤매이나요. 당신도 나와 같은 시련 속에 아픔이 있었나요? 걸어가는 뒷모습에 한숨만 가득한데 어쩌면 그 모습은 내 모습이 아닐까. 닿는 발길 닿는 대로 서러움이 더해가는데 지금도 길에 서서 흐느껴 우는 이봐요 외로운가요. 사랑으로 비에 젖은 이 밤을 헤매이나요? 당신도 나와 같은 시련 속에 아픔이 있었나요? 젖어오는 두 눈 속에 슬픔만 쌓이는데 당신의 그 마음이 내 마음이 아닐까. 닿는 발길 닿는 대로 서러움이 더해가는데 지는 길에 서서 흐느껴오는 이봐요 외로운가요? 이봐요 외로운가요? 어머나 어머나. 저기 외로운 여인이 있었네. 응, 가요. 아, 엄마 딸내미요? 응? 엄마 딸이요? 아유, 엄마가 지갑을 안 갖고 와가지고 어떻게 해서든지. 아, 그랬어요? 아우, 죄송해요. 세상에 엄마 몰라 그러네. 아우. 자꾸 신호줘 엄마. 어디서 돈 나오는지. 왜냐하면 엄마가 오늘 지갑 제가 이제 건주가를 드렸잖아요. 예? 장생주를 드렸는데 이 지갑을 안 갖고 오셔갖고 미안한 거라. 어디서 돈이 나오나 계속 찾는데 이게 딱 있으니까 내가 계속 얘기를 했는데 못 보니까 막 애가 타가지고 애가 타가지고. 예? 엄마, 엄마 일어나서 이렇게 찾아봐. 누가 또 돈이 나왔나. <laughs> 아유, 어떻게 잘해요? 예? 제가 그래도 다른 거는 몰라도 각설이 한 지 3년도 채 안 됐어요. 예, 그래가지고 다른 거 못해도 내가 노래 하나는 내가 잘하네. 최고로. <laughs> 예, 제가 뭐라? <laughs> 제가 저기 뭐야 김용임 씨, 장윤정 씨 이렇게 같이 해봤어요. 진성 씨도 이렇게. 근데 라이브는 제가 조금 나서. 인정? 그럼 박수 좀 저 턱 받치고 있지 말고. <laughs> 아유, 예, 감사해요. 예. 아, 세상에. 아, 나 뭐 하나 팔아야 되는데 요즘에. 뭐 하나 팔아도 될까요? 안 팔 수가 없어. 아시잖아요. 예. 아니, 가수들은 노래 세 곡 하면은 막 800만 원 주고 막 장윤정 씨는 1,300만 원 이렇게. 우리도 그렇게 주면 안 팔아, 안 팔아. 아무것도 안 주고 그냥 30분 이상씩 막 이렇게, 응? 장구 치고 막 이렇게 해도, 예? 누구 하나 거시기한 사람 없잖아. 뭐 팔아야 돼. 팔아도 될까요? 나 패드 하나 줘봐요. 패드.